그 저기 뭐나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그래 하다 보니까 꽃을 많이 갖다 심고 뛰다 보니까 우울증이 조금씩 들어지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거다 정신을 차리니까.
음, 음. 그러면은 이제 몇 년째 되신 거예요? 그렇게 되신 게? 두, 두 번째 우리 음, 아드님.
한 이제 큰 애는 한 십이 년 됐나 이제. 그리고 작은 거는 한 해 더 먼저 갔어요, 걔가.
음. 일 년 차이로 그렇게 가신 거예요?
예. 교통사고 나요.
아,
그 참, 어디로 가기도 싫고 친구 만나기도 싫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혼자서 강가에도 가고 밤도 밤에 강가에 가서 그래 그 내려다보면 물 내려가는 소리가 줄줄줄줄 나면은 저 나무에 올라가서 떨어지면 참 기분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막 들어가는.
아휴, 어머니.
그러다가 내려왔.